셀바 브이로그.
됐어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출근하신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
양배추를 되게 많이 사오셨네요.
샌드위치를 만들어야 돼가지고 사왔습니다.
음, 보통 이렇게 출근하면은 어떤 일을 먼저 시작하시나요?
밤에 손님들이 어지럽혀 가거나 좀 지저분하게 돼 있는 걸 먼저 와서 닦고 치우고 청소를 합니다.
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하시는 게 보였다.
밤에 공부하시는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오면 이제 지우개 가루나 치워 청소를 해놔야 돼요.
음,
그리고 항상 기계 앞에가 제일 더러워서 저기를 청소를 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쓰레기통.
쓸고 닦는 건 언제 하세요?
손님들이 테이블에 이제 좀 많이 앉아 계시면은 그날은 이제 외부만 청소를 하고 다음 와가지고 아침에 일찍 청소를 하거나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, 가게에 손님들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.
어.
네.
좀 유동적으로 하시는군요.
네.
매너가 넘치는 모습이다.
여기는 비밀번호가 있네요.
네, 여기는 <clears throat> 원래는 없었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워낙 무인 카페라 해서 화장실만 쓰고 가시는 좀 어린 학생분들이 되게 많았는데, 처음엔 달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그래도 우리 화장실을 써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홍보라도 어떻게 될까 생각을 했는데, 그게 오히려 화장실만 쓰러 오시는 손님들이 되게 막 써요, 화장실을.
음, 음,
그래서 우리 손님들이 정작 화장실을 써야 될 때 엉망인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도어락을 달아놓으면서 우리 손님들만 쓸 수 있게 만든 약간 VIP 같은 느낌도 드는 거고, 우리 고객들도 보호하고, 진짜 딱 화장실만 쓰러 오시는 고객님들은 딱 화장실만 항상 쓰고 가시더라고요.
음, 그래서,
<laughs>
음,
가게를 참 애지중지하시는 멋진 모습 보기 좋습니다.
이게 설치를 하고 나서 화장실 청소할 게 크게 없어졌어요. 대부분 이제 막 오물이 막 옆에 튀어 있다거나 휴지 조각 쓰레기가 밖에 막 비산돼 있거나 그런 게 많이 없어졌어요.
근데 여기는 매장 평수가 되게 넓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넓게 하셨나요?
네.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좌석이 없이 이제 그냥 자판기만 갖다 놓고 판매를 하는 게, 저는 카페가 좀 약간 맛도 맛이지만 인테리어랑 편안하게 쉬어갈 수 있는 좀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좌석 갖다 놓고 손님도 앉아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좀 쉬었다가 놀다 가고 꿈꾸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좀 평소가 좀 넓은데 손님들이 좀 쉬었다 가면서 마시다 가는 거죠.
매장 밖 거리까지 쓸고 계시는 모습이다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카드를.
혹시 결제하시고 카드 챙기셨습니까? 네. 네. <laughs> 네.
이렇게 고객님들이 한 번씩 카드를 꽂아두고 가시나 봐요?
많습니다. 예. 그러면 저희가 항상 카드를 따로 챙겨 놓으면은 전화 오시거나 아니면은 그 자리에서 이제 바로 찾아드리거나 그렇게 하고 있어요.
세심하기까지 하다.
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셀바를 창업하신 거예요?
네. 아무래도 일반 무인 카페보다 보시면은 파는 게 엄청 많잖아요. 저는 또 개인적으로 커피보다는 디저트를 좋아하는 쪽이기 때문에 커피만큼 이 디저트 매출이 훨씬 더 많이 일어나는 게 장점이 있더라고요, 이게.
네.
또 이제 이렇게 객석에 좀 특화된 무인 카페라서 제 나름대로 조사하고 <laughs> 생각하기에는 저는 이제 이거를 부업보다는 좀 더 집중을 해서 제가 봐도 이게 훨씬 더 매출은 좀 있겠더라고요. 이렇게 음료랑 샌드위치랑.
수제 샌드위치라서 판매가 잘 되는 것 같다.
근데 제가 봤는데 여기는 꽃이 왜 이렇게 많나요?
이렇게 아무래도 무인 카페다 보니까 기계가 있고 사람이 있어서 사람이 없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이쁘게 해놔도 좀 사람 사는 것 같지가 않은 좀 생동감이 없더라고요.
조화를 갖다 놓으면은 산 순간은 좀 그래도 괜찮아 보이는데 돈도 절약할 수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생활을 갖다 놓는 거랑 많이 틀리더라고요. 그리고 근처에 계시는 분들 연령대가 다 50대, 작으면 40대 아주머니 분들이 제 주요 연령 타겟층이라 가지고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
음,
큰 이유는 그냥 손님들이 좋아하셔가지고 하고 있는 겁니다.
아, 고객님들이 좋아하셔가지고.
네.
이 얘기를 하기 위해 참 멀리까지 돌아왔다.
이것들은 다 뭔가요?
티백 차들인데 원래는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여름 끝나면서부터 가을이 요즘 많이 짧아서 날씨가 금방 추워지니까 그래서 한번 미리 준비를 해봤어요.
음,
이게 이런 게 있다는 거를 미리미리 알려놓으면은 아무래도 사람들이 나중에 따뜻한 거 마시면서 떠들고 싶으실 때 저희 가게 찾아오지 않을까 싶어서.
음. 지금부터 이제 어떤 걸 하시나요?
샌드위치가 단체 주문이 조금 들어와서 그걸 만들어야 됩니다.
네. 아, 여기는 무인 카페인데 샌드위치를 직접 만드시나요?
네, 아무래도 샌드위치가 있어야 매출의 대부분 상위권이 샌드위치거든요.
아, 판매가 또 잘 된다는 말씀이신가요?
네네, 맞아요.
아,
샌드위치가 있어야 미키 상품도 되고 매출도 실제로 잘 나가고.
그럼 샌드위치 제작이나 이런 거는 힘들진 않나요?
솔직히 좀 일이 많고 피곤한 건 있는데 마진이 좀 많이 남기거나 이제 매출을 올리려 하면은 힘들어도 요 정도는 좀 참고 하는 거죠. 왜냐면 일반 카페도 일을 해봤는데 일단은 제가 직접 커피를 만들고 그러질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일이 조금 수월하죠. 그래서 아무래도 그 수월한 만큼 또 다른 쪽으로 노동을 투자를 해가지고.
음,
너와 내가 만나 점 하나를 찍을까.
노동요인가요?
네. 보자.
아무래도 많이 피곤하신 것 같다.
한번 해보자.
보여주시나요?
예.
오호, One more time, one more time.
사소한 곳에서 행복을 찾는 두 사람이다.